사진을 입력하면 선글라스 100%, spectacles 76%, 스케이트보드 사진을 분석을 해서요, 확률 데이터를 이렇게 만들어준 겁니다. 갖다 붙여넣기를 하면 사진이 이렇게 들어갔죠. 자, 사진을 분석해서 에세이를 작성해 주세요. 하늘과 바다 사이, 도시와 자연의 융합, 푸른 하늘과 끝없는 바다 사이, 도시의 거친 콘크리트와 자연의 부드러운 모래가 만나는 경계에서 우리는 인간 정신의 놀라운 표현을 목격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씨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아주 재미난 실험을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개인적으로도 아주 의미 있는 실험이 될 건데요. 결과가 상당히 기다려집니다. 자, 오늘 해보려고 하는 실험은요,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거의 초창기 영상입니다. 영상 하나와 지금 현재 기술로 똑같은 실험을 진행해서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여러분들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올린 영상 중에 정말 최고로 꼽는 영상입니다. 오후다섯씨 유튜브 채널이고요. 네, 많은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네, 영상 하단으로 내려가면 많은 기술들이 공개가 됐고요. 그리고 많은 변화도 생긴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변하지 않는 본질적인 내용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 제가 제일 처음에 올렸던 영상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챗GPT 시작하세요 하고 OpenAI 챗GPT 시작하기, 이걸 제일 처음 올렸었고요. 그 다음 영상이 챗GPT를 활용해서 음악 만들기라는 <laughs> 영상을 올렸습니다. 지금은 수노, 그죠? 우디오 이런 전문화된 음악 서비스들이 있죠. 자, 여기서는 제가 챗GPT를 활용해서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디어는 그겁니다. 네, 뮤지컬 노트, 음악 악보를 챗GPT한테 생성을 시키고요. 그리고 미디 플레이어에서 재생하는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했었습니다. 코딩 관련된 영상을 또 올렸었고요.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당시만 하더라도 메타버스 이슈가 중요했기 때문에요. 챗GPT로 메타버스 코딩 하는 부분도 좀 진행을 했었고요. 오늘 좀 살펴볼 영상이 이겁니다. 사진만으로 인공지능 글 쓰는 방법, 전 세계 최초 공개. 여러분들 사진 분석, 지금은 챗GPT도 잘하고요, 클로드도 잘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올릴 때는 사진 분석 기능이 없었습니다. 단순히 텍스트만 분석하고 생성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multimodal이라고 해서 파일 같은 것도 올려도 되고요. 또 이미지 분석 기능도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이 사진으로 어떻게 글을 쓸까 고민을 하다가 이미지 tagging 서비스를 활용을 했고요. 그 이미지 tagging을 통해서 키워드들이 도출이 되면 그 키워드를 가지고 글을 쓰는 방식을 가지고 실험을 했었습니다. 아주 결과가 놀라웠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습니다. 29,000회 조회수를 기록을 했고, 조회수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살펴보면서요. 그때 썼던 방식을 최신 기술인 Claude 3.5 소넷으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 결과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아주 궁금합니다. 그때는 챗GPT 3.5 버전이었고요. 그리고 이 UI도 아주 제가 좋아했던 UI입니다. 지금은 좀 바뀌었죠?
Can you write story if I give you a photo? 자, 사진을 주면 글을 쓸 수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Yes.
사진을 가지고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예.
사진을 나에게 보내주세요.
어떻게 사진을 줘야 되나요? 물어보겠습니다. How I can send you the photo. 아, 불행하게도 unfortunately, 예, 불행하게도 텍스트 기반의 language model, 챗GPT와 같은 언어 모델은 이미지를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You can describe the photo and element. 사진을 설명을 해주거나 사진에 포함된 요소들, element들을 설명해주면 내가 I will do my best, 최선을 다해서 create story, 스토리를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때는요, 한글이 좀 되긴 했는데 상당히 느렸습니다. 예, 시간도 아주 많이 걸렸고요. 그리고 답변도 좀 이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하는 게 속도도 빠르고 결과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거의 영어로 했었어야 됐습니다. 사진을 제공을 하고 글을 쓰려고 했는데요. 챗GPT가 불행하게도 unfortunately 하면서 text based AI language model이기 때문에 글을 못 쓴다. 글을 describe 해달라, 설명해달라고 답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글을 텍스트를 가지고 쓸 수 있을까 고민했고요. 이미지 tagging을 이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구글에다가 tagging 서비스를 하는 사이트를 제가 검색을 했습니다.
해주는 서비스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사진을 올리면 키워드들을 도출해주고 그 키워드를 이용을 하면 어떨까? 이미지 tagging 서비스를 검색을 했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이미지 tagging, what is it? How does it work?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Imaga라는 인공지능 이미지 tagging API 서비스에 제가 접속을 했습니다.
네, 지금 Imaga라는 서비스고요. 제가 똑같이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가 Imagga 사이트입니다. 지금도 아주 활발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Imaga에서는 이 tagging 서비스 말고도요, 다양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진을 어떻게 categorization, 그 다음에 cropping 하는 서비스, 또 visual search하는 부분, 이런 API를 제공을 해서요, 대량의 사진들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서비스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tagging 서비스가 있고요. 예, tagging 서비스에 가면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사진을 뭐 한두 장의 사진은 상관이 없는데요. 정말 많은 사진을 검색하거나 필요에 따라서 grouping하고 정리를 하려면 사실 일일이 사람 손으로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auto tagging, 자동으로 tagging을 달아주는 서비스고요. 사진을 입력하면 여기서처럼 선글라스 100%, spectacles 76% 뭐 이런 식으로 이 사진 안에 있을 법한 요소들을 도출하고 확률 데이터를 이렇게 제공을 해줍니다. 확률 데이터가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우리가 사람도 100% 확신할 수 있지만 모든 게 다 100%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죠. 그래서 여기 보면 tagging demo라는 게 있고요. Tagging demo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예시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 스케이트보드 사진을 분석을 해서요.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그 사진 안에 들어있을 만한 요소들을 이런 식으로 리스트를 해주고 확률 데이터를 이렇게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 확률은 57.26%, 그리고 jumping 35.82%, 하늘 35.26%, 자, person 23.48% 이런 식으로 이 사진 안에서 도출되는 모든 키워드들을 도출하고요. 확률도 함께 작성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복사를 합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요. 카피한 다음에 AI에게 알려주는 거죠. 네, 그러면 예전에 챗GPT 3.5로 생성한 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더운 여름날이었고 태양은 하늘에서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흥분과 기쁨으로 가득 찬 한 젊은이가 스케이트보드를 손에 들고 해변으로 내려왔습니다. 해변은 활동적이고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로 북적거렸고 모두가 햇볕을 쬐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했습니다. 그가 물에 가까워지자 그 젊은이는 자유로움과 행복감이 그에게 밀려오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항상 넓고 탁 트인 공간을 가진 바다를 사랑했고 그들 근처에 있는 것만으로도 활기를 느꼈습니다. 그는 햇빛에 몸을 담그고 모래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를 즐기면서 시간을 보냈지만 곧 그는 더 활동적인 무언가를 하고 싶은 충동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는 스케이트보드에 올라타서 머리카락에 바람을 느끼고 발 밑에 모래를 느끼며 해변을 따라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몇몇 다른 사람들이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물가를 따라 점프하고 묘기를 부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그 젊은이는 흥분과 도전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는 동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몇 시간 동안 그는 스케이트를 타고 점프하고 야외에 있는 것에 스릴과 자유를 느끼면서 묘기를 부렸습니다. 그는 스포츠에 대한 사랑과 그와 함께 오는 생활 방식을 공유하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깊은 소속감을 느꼈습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그는 지쳤지만 행복했습니다. 그는 해변에서 친구들과 바다와 하늘의 아름다움에 둘러싸여 그가 사랑하는 무언가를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활기차고 영감을 받은 기분으로 해변을 떠났고 다음에는 삶이 그에게 던지는 무엇이든 도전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요, Claude에서요, 실험을 해볼 건데요. 사진을 바로 입력을 해서 에세이를 작성해 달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 복사하고요. 자, Claude multimodal 기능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갖다 붙여넣기를 하면 예, 사진이 이렇게 들어갔죠. 자, 사진을 분석해서 에세이를 작성해 주세요. 지금 보면은 네, artifact를 이용을 해서요, 이렇게 작성을 해주고 있죠. 네, 글이 작성이 되고 있고요. 자, 글 작성된 건 예, 조금 이따가 제가 읽어드리고 컨셉부터 먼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미지는 해변과 스케이트 문화가 만나는 흥미로운 순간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에세이를 작성해 드리겠습니다. 자, 주요 포인트, 예, 이렇게 도시와 자연의 융합, 자유와 도전의 상징, 대비의 미학, 공간의 창조적 활용, 사회적 함의, 상징적 해석. 대단합니다. 그 당시에는 예, 글을 쓰는 그 자체가 좀 신기했는데요. 자, 지금은 이미지를 완벽하게 분석을 해서요. 네, 대단합니다. 그러면 글을 낭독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과 바다 사이, 도시와 자연의 융합. 푸른 하늘과 끝없는 바다 사이, 도시의 거친 콘크리트와 자연의 부드러운 모래가 만나는 경계에서 우리는 인간 정신의 놀라운 표현을 목격합니다. 높이 날아오른 스케이트보더의 모습은 마치 중력의 법칙을 무시하는 듯합니다. 그의 몸은 하늘을 향해 뻗어 있고 저 멀리 날아가는 갈매기와 어우러져 자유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닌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고자 하는 열망의 표현입니다. 아래에서는 다른 스케이트보더들이 각자의 리듬으로 움직입니다. 그들의 존재는 이 공간이 단순한 해변이 아닌 도시 문화와 자연이 공존하는 현대적 놀이터임을 말해줍니다. 콘크리트 구조물은 도시의 질감을, 그 너머로 펼쳐진 모래사장은 자연의 부드러움을 대변합니다. 배경의 바다는 고요하면서도 활기찹니다. 수평선 위로 보이는 작은 돛단배들은 또 다른 형태의 자유와 모험을 상징합니다. 해변을 거닐거나 모래사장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이 모든 활기 속에서 평화를 찾는 듯 보입니다. 이 장면은 대조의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역동적인 스케이트보더의 움직임과 고요한 바다의 평온함, 단단한 콘크리트와 부드러운 모래, 도시의 열기와 자연의 시원함이 공존합니다. 이는 현대 도시 생활의 복잡성과 자연에 대한 인간의 갈망을 동시에 드러냅니다.
무엇보다 이 이미지는 공간의 창조적 활용을 보여줍니다. 전통적인 해변의 개념을 넘어 도시 문화와 자연환경이 조화롭게 융합된 새로운 형태의 공공공간을 제시합니다. 이는 도시 계획과 공간 디자인의 혁신적 접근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결국 이 장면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어떻게 도시와 자연, 전통과 혁신, 개인의 자유와 공동체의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 이 해변 스케이트 파크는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대답을 제시하고 있는 듯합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자유를 만끽하면서도 함께 공간을 공유하며 하나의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하늘로 높이 날아오른 스케이트보더의 모습은 우리의 무한한 가능성을, 그 아래 펼쳐진 다채로운 풍경은 우리 삶의 다양성을 상징합니다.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현대 도시 생활의 역동성과 아름다움을 완성합니다. 예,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동안 엄청난 발전이 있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제가 처음 이 영상을 올렸을 때 그때 이 결과는 정말 신기했고, 그리고 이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렸을 때도요, 네, 정말 아주 댓글들이 훌륭했습니다. 네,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보십시오. 특히 오후다섯씨 아트코딩님의 사진을 element로 변환하여 텍스트로 작성하는 반짝이는 아이디어는 너무나 훌륭합니다. 네, 새로운 아이디어가 쏟아지네요. 우와, 정말 대단하네요. 유용한 정보 감사합니다. 대단한 아이디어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서비스도 생각해 볼 수 있겠군요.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와, 정말 신기하네요. 많이들 좋아해 주셨는데요. 네, 세계 최초, 전 세계 최초 공개라고 제가 이런 식으로 또 타이틀도 달았습니다. 1년 정도 지나면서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제가 느낀 건요, 기술이 이렇게 변하더라도 변하지 않는 내 스타일을 개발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해야 더 좋은 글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AI가 더 잘한다고 해서 저를 대체해서는 안 되겠죠. 그것에 걸맞게 제 스타일도 개발을 해서 더 나은 오후다섯씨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각자의 스타일을 개발할 수 있도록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오후다섯씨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